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제십칠 장 보국에 대해서 안명호 총재님의 강설이 계시고 최성종 이사장님과의 대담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총재님께서 네. 보국에 대해서 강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충경 보국, 나라에 보답한다. 충성으로서 나라에 보답한다. 누가? 국민은 국가의 기틀이기 때문에 국민 모두가 충신 지위에 있습니다. 옛날 충신은 왕권 정치이기 때문에 나라님의 명을 받아서 공무원 된 사람이 충신이지만 지금은 민주헌법에 따라서 국민은, 국가의 힘은, 국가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했기 때문에 우리 오천만 국민, 팔천만 동포가 다 충신의 위치에 있습니다. 작은 일은 작은 대로, 큰 일은 큰 대로 국가와 민족을 위한 마음 씀씀이와 힘을 노력하는 것이 모두 다 충성의 일입니다. 그것을 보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인신자, 사, 신하된 사람은 관어군이면 나라의 녹을 먹으면 선우광경이 먹기 전이나 먹기 시작한 뒤나 공무원이 되기 전이나 공무원이 된 뒤나 광경이 영광스럽고 경사스러운 모든 일들이 다 군지덕이요 나라님의 덕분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불사보국이면 나라의 나라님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알면서 나라에 보답할 생각을 아니하면 기 중요하지야 그게 어찌 충신된 충민된 도리겠는가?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면서 나 개인 내 집만 생각하고 나라의 어려운 일을 생각 않는다면 그게 어찌 헌법이 정한 민주 국민, 국가의 권력이 나오는 국민이라고 의지할 수 있겠는가? 이 말입니다. 무서운 말이죠. 우리가 지금 자유민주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면서 자유민주시대를 우리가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아가고 있는 것과 열어가고 있는 것은 다릅니다. 책임의식을 갖고 살아야 하겠다, 이런 말씀을 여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연구해 봅니다. 군자 유 무록의 입군이로되, 군자는 도덕군자 또는 충성스러운 인격자, 모든 헌법 국가의 규정 의무를 잘 이행하고 있는 자, 그런 사람들을 모두 녹이 없지만 국가 공무원처럼 녹봉을 받고, 받고 있지는 않지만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를 한다 이 말이에요. 생활을. 그런데 무유록이 이자야 아니라 녹봉은 있는데 국가를 생각 않고 자기만 생각하고 있는 자들 많지요. 나라에 어떻게든지 무슨 연줄이 됐든지 편안히 잘 먹고 잘 살려고 받을 돈 정식으로 받을 돈, 정식으로 못 받을 돈은 비정식으로 받는 방법 여러 가지 하는 세상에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것을 공무원이 해서야 되겠습니까? 그 말입니다. 녹봉이 없는데도 충성스러운 국민은 사 대 의무를 밥을 먹을 걸 죽을 먹어가면서라도 세금을 또박또박 내야 하는데, 나라의 녹봉을 먹으면서 부유하게 사업을 혜택을 받아서 하면서 자동차세도 안 내고 여러 가지 세금을 안 내고 있다는 사람이 많이 뉴스에 나와요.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말을 여기서 얘기한 겁니다.
이게 나라에 보국을 해야 한다는 도리를 두 가지로 예시한 겁니다. 근데 나라에 보답하는 길 네 가지를 마융 선생은 예시했습니다. 하나는 자기 몸으로 나란 일을 보좌해 드림이요. 장관님이 되시고 국회의원님이 되시고 공무원이 되신 모든 분들은 자기 몸으로 나라님을 돕고 국민을 돕는 겁니다. 그것을 공현이라고 합니다. 어질게 봉사한다. 내가 조공 제물이 된다. 나를 희생한다. 공물이라는 말은 바친다. 내 몸을 바쳐서 나란 일을 봉사한다 이 말입니다. 공현이요. 둘째, 헌유요. 정부의 좋은 정책을 건의하거나 건의해온 정책을 검토하거나 검토한 정책을 보완하거나 그 직분에 따라서 모두 구분이 됩니다마는 한데 묶어서 완전한 국법을 하나 만들어내면 그 국법에 해당된 모든 사람은 헌유가 됩니다. 유요, 삼월 입공이요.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서 난리를 평정한다. 이것이 공을 세우는 일이요. 그 다음에 넷째 번에 흥인이라 이익, 경제 이익을 부흥을 시키느니라. 요즘 경제 부흥 정책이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점점 발달돼서 우리나라가 세계의 손가락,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갈 만큼 부강해졌습니다. 이것은 개인 사업자거나 단, 대회사이거나 또는 국민 각자가 농사면 농사, 어업이면 어업, 공장이면 공장, 상업이면 상업무역 모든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서 경제 이익을 부흥시켰기 때문에 총체적인 결과가 세계에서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경제 부흥 신흥 국가가 된 것이지요. 이렇게 네 가지로 마융 선생은 분류했습니다. 시계 이것이 다 나라에 보답하는 도리이니 유기 능히 행진이라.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그것은 모두 각각 본래에 능한 그 소질에 따라서 잘했기 때문이다. 개인의 능력, 손기술, 개인의 능력, 머리 총명함, 개인의 능력, 경영 능력, 장악 능력, 체력, 이런 각각의 그 유능한 분야를 잘 살려서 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현자지, 현자는 국지간야요, 어진 인물은 나라의 간성이요. 집에는 기둥과 대들보가 있듯이 어진 인물, 훌륭한 인물은 나라의 간성이요. 유자는 국지 규요, 꾀라는 말은 이익을 내는 장사 수완도 꾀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 법률 한 번 제정해 놓으면 고칠 것 없이 계속 물 흘러가듯 국민이 쓸 수 있는 그런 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은 무슨 법, 무슨 법 하도 많아요. 하도 많아요. 그런데 법은 그렇게 점점 많이 생겨나는데 사건도 그렇게 귀에 듣기 싫고 보기 싫고 생겨서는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 무슨 까닭이에요? 이것은 법을 만드시는 나라님이나 그 법을 가지고 관청을 운영하시는 나라님이나 모두 한 번쯤 국민은 국민대로 그런 법, 그런 법을 운영할 수 있는 인물을 천거하고 뽑고 한 것이 국민도 책임이 있으니까 모두 다 이 기회에 반성을 해보았으면 합니다. 그 반성의 기준은 정직함을 원칙으로 해서입니다. 모든 것은 정직하지 않은 데서부터 싹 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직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공자는 국지장이요, 공을 세우는 것은 나라의 훌륭한 인물이요. 이자는 국지용이라 경제는 나라의 쓰임이라 물자가 풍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우리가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부흥한 나라, 문명적으로 앞선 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까운 얼마 안 지난 뉴스에서는 요즘 옛날 같으면 못 들을 이야기도 많이 들립니다. 안타까운 이야기는 어떤 불행한 가정에서 모자가 살다가 엄마가 사망을 했는, 하니까 기동이 불편하고 인지가 낮은 아들은 길거리로 나가서 노숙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그런 사건이 있은 것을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오 개월인가 몇 달인가 전에 이미 그 어미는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어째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밝은 세상에. 이러한 점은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반성을 합니다. 이웃에 누가 살고 있는지 잘 몰라요. 알아봤자 옆집, 앞집, 뒷집, 이 층 집, 삼 층 집이에요. 그 겨우 인사활동 말동 이렇게 하지 자세한 것은 알 길이 없지요. 그런데 그러한 세상의 행정능력, 사회능력 이런 것이 못 미치는 이기도 하는 거니와 이웃 간에 어찌된 세상인지 서로 사람을 만나면 반가워해야 되는데 서로들 서먹서먹한 사회가 됐어요. 아, 어떻게 생각하면요. 멀리 사는 일가 친척도 오래간만에 몇 년 만에 만나면 서먹서먹해요. 이만큼 우리 인간 사회가 친절한 것이 옛날처럼 아들, 딸, 사촌, 오촌, 육촌, 칠촌에서 유복지친 이런 것이 있어서 자주 만나고 자주 뭐 한 것이 아니라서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가 서로서로 자라나는 어린아이들을 생각을 해서 어른들이 어떻게 하면 좀 부드럽고 좀 이웃 간에 친숙해지고 이럴 수 있나 하는 것을 서로 이 기회에 연구해 가면서 살았으면 어떨까.
붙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만 보국에 대한 강설을 여기서 끝이겠습니다.
네.
예.
너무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현재 여러 가지 세태 풍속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에, 보국장은 충신의 역할과 기능이라는 초점을 맞춰서 이 과거에도 그랬지만 진충보국이라는 말씀들을 많이들 하셨고, 또 역사상에 그런 훌륭한 인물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사회 모범이 됐고 국가의 기강을 높였던 그런 역사적인 사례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 이순신 장군 같은 분은 백의종군을 하면서 진충보국의 정신으로 그 나라의 그 국난을 극복하는데 아주 선봉에 서가지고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보국과 충, 진충장을 나눠서 마용 선생이 했는데, 에, 나라에 보답하는 그런 선비정신, 또 군자정신, 또 일반 시민정신, 이런 것들이 좀 더 이렇게 새롭게 부각이 돼서 어, 우리 국민 생활에 모델 케이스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최성종 이사장께서 고견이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 우리 어, 옛날 조선시대 이전과 그때 당시만 해도 유학을 많이 했었는데, 예, 그 강대국의 그 요즘 어, 배금주의 사상 이것이 예, 물밀듯이 들어와 가지고 어, 이 정신 세계를 흐트러 놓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우리 유학에 보면은 바로 윤리 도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윤리 도덕이라는 게 바로 어, 이, 그, 이 제가 이거 백록동 학교를 한번 가져봤습니다.
네.
근데 이 도라는, 도라는 것은 에, 바로 오달도, 즉, 에, 그 오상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이 예, 그것을 오달도라고 하고, 네, 지난번에 한번 제가 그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 지인용 사상, 그것을 삼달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도덕에 대한 공부를 했으면은 이걸 사물을 관찰할 때 에, 이것이 옳은 것인지 에, 옳지 못한 것인지를 분별할 줄을 아는데 이걸 지금 전혀 분별이 안 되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서로 전부 다 이 공직자에 있는 분들이 자기 주장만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국가 사회가 이렇게 어지럽게 이렇게 그, 어, 서로 자기가 자기 말만 주장하는 예, 사회 국가가 되어버렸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 지금이라도 그 도라는 것은 무엇이고 덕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부터 좀 이 공부를 좀 해서 어, 우리 지도자들이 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예. 그것이 제일 선, 예, 시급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도라는 게 간단하게 지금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도라는 것은 예, 그 크게는 하늘 땅이 만물을 창조하는 바른 그 법도 아닙니까? 그, 어, 춘하추동 사시를 운행해 가지고 네. 만물을 창조하는 것이 그 바른 길이잖아요. 항상 이제 예? 변함없이. 근데 그 도라는 것을 보니까 성현들이 말씀해 놓으신 것을 보니까 일륜 일용 사물 당행지로. 그러니까 인간의 윤리라는 것은 예, 사물에 날마다 쓰이는 것이에요. 이게. 어, 그래서 사물에 날마다 마땅히 실천하는 바른 길이다. 예, 그래서 그 길을 바로 실천하는 것은 그 덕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도라는 것은 대중지정, 그러니까 크고 알맞고 지극히 바른 것이 도고, 덕이라는 것은 이 빛이 나고 광채가 나고 밝고 이 정직하고 큰 것이 덕이 되겠고, 예라는 것은 크고 어 이렇게 모두 한, 한, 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가서 협화만방하는 것이 바로 예라고. 그래서 도, 덕, 도와 덕과 예를 실천하면은 에, 천하가 다 화평한 세계가 이룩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도라는 것을 완전히 익혀서, 그러므로 그 중종인의한 도는 예, 그러니까 알맞고 바르고 사랑스럽고 정의로운 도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고귀한 진리이며, 덕은 청렴 결백하여 물질을 초월한 고상한 것이다.
네.
아, 그래서 이 에, 도와 덕을 먼저 한번 에, 깊이 한번 연구해서 이걸 실천하면은 에, 세계 평화는 바로 눈앞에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이제 공자님 말씀을 빌려서 말씀드리면, 공자님 일찍이 그 인능홍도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의 능이 도를 넓힌다. 음. 도가 사람을 넓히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능이 도를 넓힌다. 진리를 넓혀간다. 예. 이 말씀이 아마 이 보국하고도 관계가 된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국가와 민족이 자기에게 주어진 그런 사명이나 역사적 그 임무, 책임 이런 것들을 갚아가면서 그 도덕을 발휘하는, 도덕심을 발휘하고 발양함으로 인해서 그 정신이 민족사의 큰 얼로서 면면이 흘러왔지 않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이 마융 선생이 그런 그 보국에 대한 의미와 다음 장에 있는 진충에 대한 그 구분을 시켜서 일단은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역사 스페셜 같은 거 케이비에스 티비에서 나오는 걸 봐더라도 그 재야 유림들이, 유생들이 임금에 대한 상소문을 쓰는데 만인소라고 들어보셨죠?
예,
만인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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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만인의 그 유생들이 연명을 해서 국가의 시책, 정책, 또 잘못된 부분을 상소하는 그런 훌륭한 그런 과거 역사가 있는데, 뭐 일 인 상소도 있고 십 인 상소도 있고 천 인 상소도 있는데, 만인 상소가 그 실질적인 그 상소문을 보니까 길이가 백 미터나 됩니다.
예,
그 인명을 다 일일이 쓰다 보니까 그런 걸 부루마기로 해서 상소를 하고 그런 역사적인 그런, 아, 사례가 있는데, 앞으로라도 우리 정치인들, 지도층들이 그런 그 국민의 민의를 받들어서 살펴서 참 그 올바른 정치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 좋은 정치가 되고 나라에 보답하는 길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럼 시간 관계상 오늘 말씀은 여기로 끝내고 다음에 또 좋은 말씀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